네, 안녕하세요. 서천농산물입니다. 오늘 저에게 안 좋은 일 세 가지가 일어났습니다. 일 톤차 뒷바퀴가 터지고 지게차 배선이 타버렸으며 오 톤차 같은 경우에는 에어밸브 조절 장치가 수명이 다했습니다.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깨지는 돈이 얼마냐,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있을까, 이런 안 좋은 생각들만 하게 되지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이것을 다시 생각을 해보면 바쁜 일이 지나고 좀 널널해졌을 때 이러한 상황이 터져서 정말 감사한 마음이다. 이런 식으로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 부담도 줄어들고 스트레스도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. 인생을 살다 보면 언젠가는 악재가 터질 수가 있게 마련입니다. 그럴 땐 네거티브, 즉 부정적인 감정을 꺼내지 마시고 감사한 마음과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부정적인 상황이 해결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